뛰어나시니.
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일 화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환난 날에 우리를 건지시며 영화롭게 하시는 하나님, 그 손길을 경험하는 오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십구 장 찬송하는 소리 있어 함께 찬양합니다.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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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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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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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십육 절로 이십오 절, 민수기 십일 장 십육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민수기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들과 지도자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시기를 이르기를 너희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스무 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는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육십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아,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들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현재의 내용의 가치로 정리해 본다면 얼마 정도 될까요? 치킨 한 마리가 이만 원 정도 합니다. 백성들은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 대하여 고기를 달라고 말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원망에 대한 응답으로 그들에게 한 달 동안 고기를 먹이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내용을 현재의 가치로 정리해 본다면 얼마 정도 될까요? 일 인 일 닭은 할 수 없지만 일 인분에 십 불씩 잡고 오늘 다시 본문으로 가보면 본문 속에 육십만 명 정도, 이 백성의 보행자라고 하니 남자만 육십만 명 정도, 그렇게 한 달 동안 먹으려면 지금 가치로 따지면 일억 팔천만 달러, 한국 돈으로는 십삼조 삼천억 원 정도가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한 해 예산이 사백조 정도인데요. 그 예산의 오 퍼센트 정도가 백성들의 고기를 먹이는 데 사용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시내산에서 떨어진 다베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기를 먹지 못한다라고 원망하였고 그 원망의 소리가 하나님께 들렸고 모세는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그 억울함을 풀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 백성에게 기적을 보여주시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먹이실 수 있을까요? 모세는 모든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소를 잡을 수 있는 일도 아니고 바다의 물고기를 모아도 안 된다라고 불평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생산되는 돼지, 소, 양들이 판매 가격이 십육조 정도 된다고 하니 인간의 눈으로 보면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것. 그런데 온 우주의 주인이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일도 어렵지 않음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혼자 이곳에 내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도우지 아니하시면 살아갈 수 없는 우리의 인생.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의 계산법으로 살아야만 합니다. 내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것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오늘 민수기 말씀을 통하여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원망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에게 찾아와 배고프다, 애굽에서 먹던 고기를 달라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 속에서 이 원망을 함께 듣고 백성들을 가르칠 칠십 명을 세우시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십육 절에 보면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장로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데리고 와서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함께 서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들이 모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임하셨고 칠십 장로들도 그리고 그 성령의 임하심을 경험한 것을 봅니다. 백성들의 짐을 함께 담당하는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하여 모세 하나가 모든 것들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장로들과 그 지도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셈법은 숫자를 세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성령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는, 곧 칠십 명도 세우심은 특별한 사람을 세우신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오늘 이십오 절 말씀에도 보면요, 예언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일반 사람들도 예언하는 시대에 모든 사람이 성령 하나로 하나가 되게 하는 그것을 꿈꾸고 바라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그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성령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우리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셈법에 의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살아가시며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는 하나가 되는, 그래서 온전하여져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가 됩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을 하라.
이제 우리가 생각과 같은 생각, 같은 뜻, 같은 말을 하는 성령의 시대를 살아가야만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진짜 사람. 우리는 여러분 이제 교회 안에서 거룩하게 성령 안에서 주님께서 세우신 동역자들과 함께 같은 뜻, 같은 생각, 같은 마음이 되도록 애쓰셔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가 혼자 사역하는 것을 보시고 칠십 명의 거룩한 이들을 세우셨던 것처럼 우리도 혼자가 아니라 주님께서 세우신 동역자들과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말을 하도록 기도하며 하나가 되도록 애쓰는 삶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가 되게 하신 동역자들과 마음이 나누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주님의 사람들과 온전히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는 마음을 같이 하는 십자가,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삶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셈법은요, 백성들에게 무엇을 먹일까, 무엇을 입을까 이전에 그들이 한 마음을 되기 원하셨습니다. 나뉘어진 마음, 양식 때문에 나뉘어진 그 모든 것들이 하나가 되도록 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칠십 인의 장로처럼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같은 말, 같은 뜻, 같은 생각을 하는 가족과 교회 되기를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끊임없이 고기가 없다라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또 모세를 괴롭히는 이들을 위하여 이제 새로운 놀라운 계획을 이루시길 원합니다. 그런데 모세는요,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자신이 죽을 것 같다라는 원망까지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에게 고기를 먹이겠다라고 말씀하시며 아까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하루 이틀 조금이 아니라 한 달 동안이나 먹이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간의 계산법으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아까 제가 계산해드린 대로 십오, 십오조 정도의 돈이 필요합니다. 애굽에서 탈출하여 광야를 헤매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일이 가능합니까? 모세의 셈법, 인간의 셈법은요, 하나님 나는 도저히 안 됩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그 셈법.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의 방법으로, 사람의 셈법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세상을 만드시고 지으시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방법, 하나님 나라의 셈법으로, 하나님 나라의 방법으로 이 일들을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아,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원망하고 한탄하는 모세 앞에, 그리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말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 앞에 하나님께서는 포기할 수 없는, 그리고 좌절할 수 없는 이유, 하나님이 계심을 보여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도 인간의 셈법으로 하나님을 제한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할 수 없다고 포기하며 내가 부족하다고 그만두는 나의 셈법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여러분 그 일을 멈추고 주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시편 오십 편에 전능하신 이라고 말씀합니다. 해 돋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다스리시며, 인간은 할 수 없지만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하시며 인간의 생각을 넘어서 인간의 경험을 넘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창조주이시며 하나님은 여전히 전능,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셨던 그 은혜가 우리 삶에도 여전히 나타나는 것을 인정하며 여호와의 손이 짧아지지 아니하고 여전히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며 그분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오늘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제도 봤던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욕구를 내려놓고 가만히 서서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는 겁니다. 내가 일하고 내가 분주할 때 나의 일로 끝나지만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일하시며 놀라운 일들, 놀라운 기적의 나타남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의 결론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메추라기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셔서 그들의 입에서 그들의 손에서 냄새가 날 정도로 그들에게 고기를 먹이시고 이루셨습니다. 모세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도 꿈꿀 수 없었던 그 기적들이 그들 앞에 나타났는데요. 이 기적은 여러분과 제 앞에도 나타납니다. 오늘 기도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여러분과 제 앞에도 이 기적이, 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남을 기억하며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기는 기도, 이제 가만히 서서 우리 앞에 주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기 위하여 겸손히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내 일들을 내어놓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법칙은, 첫 번째 셈법은 믿음의 동역자들을 세우셨고, 그리고 불평하는 사람을 넘어서, 구경꾼을 넘어서 그들 모두가 일꾼이 되길 원하셨습니다. 대표적으로 칠십 명만 뽑으셨지만 그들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하나가 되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십자가의 사명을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 내가 고집해봐야, 내 방법으로 고집해봐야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나의 고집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겨드림을 통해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삶 속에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기적이 내 앞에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가만히 서서 주님께 의지함을 통해 우리가 놀라운 일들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주가 일하시네 함께 찬양하는데요. 여러분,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 드리며 내 모든 것들을 내어드리기 원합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불평과 원망이 나올 때 먼저 기도하는 지혜, 성령 하나님께서 내 자신을 올려드리는 믿음을 허락하시기를. 예. 오늘 또 사람의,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며 오직 세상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겨드리는 삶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놀라운 역사 이루어주시기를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선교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앞서 일하는 이들이 지치지 않고 열정과 새 힘으로 살아날 수 있도록 청소년부와 주일학교가 온전히 더 많은 교사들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예배하고 모여하는 우리 꿈땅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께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또 여러분이 예, 하나님께서 보내신 삶의 현장으로, 사역 현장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아버지.
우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